어.
오케이, 그러면 강남오리 인터뷰를 시작하겠습니다. 빠밤, 빠밤, 빠밤. 이천이십삼 년 한 해가 다 갔는데, 뭐 한 해 동안 좀 느낀 바가 있었는지, 느낀 점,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어떻게 주식을 좀 포트를 꾸려가고 싶은지 간단히 좀 소개를 해보면 어떨까? 너 한 번, 나 한 번 할까?
에코프로 가지고 있는 사람들 다 물어보면 다 똑같아.
음,
사람 생각이.
음,
다, 다 왜 그 주가가 그 백이십만 원대 올라, 올라갔을 때 왜 안 팔았느냐 물어보잖아.
음, 음,
다들 그 이상으로 갈 줄 알았다. 다들 어 그때부터 시작인 줄 알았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어 내가 여러 명 표본을 대상으로 물어봤는데 다 비슷한 대답을 하는 거 보니까 역시나 그 개인은 다 비슷하구나.
음. 야, 생각해보면은 그 비슷한 사례가 그 바로 전에, 전해에 삼성전자 십만 전자 간다.
사람들은. 음, 음, 음,
이거 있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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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거 있었네.
비슷하지.
음,
결국에서 그 과정 속에서 결국에는 웃는 사람들, 좀, 좀 그래도 살아남은 사람들은 결국에는 이 단기적으로 치고 빠지는 사람들이 아니라 애초에 연초부터 에코프로를 가지고 있던 사람들, 작년부터 가지고 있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 지금도 수익권이고 웃고 있다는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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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결론은 그렇게 저점에 사가지고 오랫동안 투자해서 물량만 모아간 사람들이 어, 지금도 수익권이다.
음. 어, 좋아.
그게 결론이지. 어, 고점을 찍고 내렸을 때 물리고 이런 것들은 대부분 다 그런 이제 그런 습관이 안 되는 사람들, 단기적으로 자금 운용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다 걸린 거지.
음, 음.
음,
뭐 정리하자면은 작년 이차전지는 이차전지주를 들고 있던 사람들은 울고 웃었다.
음,
근데 끝까지 웃고 있는 사람은 그 이전부터 들고 있었던 사람들일 것이다.
음, 음, 그렇지. 음,
어, 오케이. 근데 거기서 참 엘엔에프가 예외라는 게 참 슬프네.
그건 참 안타깝다.
어, 그 얘기는 뭐 나 이따가 나 얘기할 때 하도록 하고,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어, 떻게 좀 목표를 갖고 있고 어떻게 포트를 꾸려가고 싶은지 추구하는 바가 있는지 이런 부분 좀 얘기해주면 재밌을 것 같아.
음. 내가 뭐 명확하게 시장을 보는 눈이 있으면 참 좋을 텐데, 나도 이제 일개 그냥 개인의 입장에서 보는 거니까.
음, 음,
이차전지는 개인들이 매수를 가장 많이 했지만 끝에 결국에는 좀 거의 약간 아쉬운 마감을 했거든, 연말에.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물론 이 상황에서도 뭐 장기 투자하는 사람들은 계속 이제 가져가겠지.
음,
하지만 연말에 이십사 년에 이제 이차전지가 가장 빠르게 올라가고 가장 강하게 올라갈 것이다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그 작년보다 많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보다 많지 않을 것이다.
오, 어,
어, 거기 그 부분이 좀 회의가 되는 거지. 과연 그럴까? 왜냐면 이제 오랫동안 너무 많은 고초를 겪었으니까 지금도 많은 사람들은 반도체 투자를 많이 써. 반도체 쪽도 보니까 왜냐면 반도체 자체는 이제 뭐 미국 뭐 금리 인하하고 그다음에 물가 잡히고 하면서 실제로 그런 스마트 기기나 이런 전자기기의 판매량이 늘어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쪽으로 이제 더 이제 관심이 가겠지. 그리고 실제로 지금 미국 반도체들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음,
그러니까 내년이 이제 반도체 쪽이 좀 붐을 이룰 것이라는 전망으로 보는 사람들 많이 있겠지. 그게 지금 약간 전반적인 시장의 느낌, 시장의 흐름이라고 보는데, 어, 나도 물론 내가 이차전지를 가지고 있지만, 어, 결국에는 이 그 반도체와 이차전지 그리고 로봇이 서로 약간 이 눈치 보는 시장이 내년에도 계속 갈 것이다.
어, 음, 음, 음,
어, 근데 이제 그러면은 이게 한 섹터가 주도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순환매를 돌 거라는 거야.
음,
올해, 올해처럼.
어, 어.
음. 근데 내가 생각했을 때는 금리가 낮아지면은 사실 이차전지 쪽 테마도 괜찮거든? 금리가 낮아지면은 그만큼 차량 구- 구매에 대한 부담이 줄어드는 거고.
아니, 너무 여러 가정을 깔지 말고 딱 단호박으로 딱 얘기한다면 내가 정리해볼게.
그렇지.
너의 생각을. 이게 맞는지만 확인해줘.
음,
내년 일 년을 전망했을 때 일단은 이차전지 섹터 회의감 지속, 반도체 섹터는 우세할 것이다.
음, 음, 맞아. 음, 음,
이거 아니야? 깔끔하게.
맞아. 음,
그리고 뭐 하반기로 갈수록 이제 반도체에서 뭐 이차전지로 순환매 나올 수 있음. 뭐 이 정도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닌가? 대략적인 흐름은?
맞아. 근데 반도체는 개인들은 아니지만 확실히 외국인이나 기관이 계속 힘을 주고 있기 때문에 그거는 약간 상향할 거라고 본다. 이렇게.
오케이. 이렇게 짧게 정리하자.
음, 음.
그럼 너는 이제 반도체 흐름 좋게 보니까 반도체 쪽으로 좀 포트를 옮겨 놓겠네? 어느 정도는?
근데 중요한 건 반도체 쪽 종목을 <laughs> 잘 아는 게 없다. 그게 문제다. 어, <laughs> 그게, 그게 문제다.
그러면 이제 공부할 예정이다.
어,
이 정도로 마무리하자.
어, 너의 의견을 듣고 싶다. 그래. 네가 보는 이천이십삼 년의 어, 주요한 테마와 그리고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된 것 같아?
사실 나는 뭐 섹터로 얘기하기보다는 그냥 사실 엘엔에프로 시작했고 엘엔에프로 끝났지 뭐. 이천이십삼 년은. 이천이십이 년도 그랬고 이천이십사 년도 그럴 것이다. 달라질 게 없다.
너무, 너무, 너무 이거 재미없는 드라마 아니냐? 그러면?
너무 심플하지.
아, 그러니까.
아, 재미없지. 아, 솔직히 내가 주식을 진짜 재미없게 하긴 해.
어,
내가 생각해도 내 주식은 좀 재미가 없어.
어, 맞아.
그래서 그런데 예전에 누가 그러시더라고. 그 주주 모임을 갔는데
음,
아니 어떻게 엘엔에프 한 종목 가지고 이렇게 유튜브를 끌어가냐고 그러더라고.
음.
그래서 나도 좀 그 얘기 들으면서 좀 신기했어. 그러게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음.
근데 나는 사실 종목을 보여주고 싶은 게 아니야. 채널에서 이렇게 해서 성공하는 거 보여주겠다. 이게 나의 좀 취지에 부합하기 때문에 뭐 그렇다. 아무튼 이천이십삼 년은 엘엔에프였고 엘엔에프였다.
음. 어, 그건 너무 뭐 내가 내가 개인적으로 이제 너의 그 투자 방식이나 관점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하자면은
이천이십사 년도 엘엔에프다. 음. 하지마. 평가받고 싶지 않아.
아, 나, 나도 물론 뭔가 뛰어나진 않지만 어, 나 뛰어나지 않지만 내가 느끼는 건 우선 나는 기본적으로 이 포트폴리오라는 걸 나는 포트폴리오를 다 구성한단 말이야.
아, 장난이야, 장난. 얘기해봐. 음,
전문가도 그렇고.
음,
그래서 근데 포트폴리오라는 건 이제 내가 내가 믿는 종목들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상대로 안 갈 수 있기 때문에 그걸 보완하는 형태로 다 만든단 말이야.
음, 음,
그렇지. 그렇게 치면은 이제 이 한 종목에 집중한다는 자체가 그게 되게 취약한 점이 있는 거야.
음.
내가 예상 못하는 하는 몸사 변수들을 못한 변수들을 커버할 수 없는 거잖아.
맞지?
그렇지. 그래서 나는 이제 나도 처음에는 어떻게 보면 그 포트폴리오를 에코프로나 이쪽으로만 포커스를 했다가 한번 이렇게 한두 번씩 깨지고 나니까 이 형태가 위험하구나라는 걸 깨닫고 이렇게 변수를 늘려간 거거든.
음. 나도 뭐 사실 포트를 어, 좀 다양하게 좀 이쁘게 갖고 있고 싶지.
음,
근데 어, 하다 보면은 꼭 한 종목으로 결국은 쏠리더라고. 결국에는 내가 가장 믿고 또 좋아하는 종목으로 가게 되더라. 그게 어떻게 보면 나의 큰 어, 실수라면 실수지.
수렴이 됐다. 실수자 너의 신념이지. 어,
심지어 최근에도 추매를 하고 있다.
어.
추매하면서 아, 안 되는데 나도 포트 좀 쪼개고 싶은데 이런 생각하면서 알면서도 그래.
근데 네가 그 추매를 하는 시점은 이렇게 주가가 그 약간 밀리고 떨어질 때 보통 추매를 하는가?
음, 음. 뭐 그럴 때도 있고 목표가 대비해서 싸다 라는 판단이 들면은 음, 산다.
음. 그냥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진짜 주가가 무너지고 막 이건 아니다 싶을 때 그럴 때 사는 게 맞긴 하거든.
음.
어.
아니 이미 지금 가격이 충분히 무너져서
아, 그럼 언제 사도 상관없는 거네, 사실은. 어.
그러니까 크게 의미가 없어. 지금 이 가격 십팔만 원이나 십구만 원이나 이십만 원이나 뭔 의미가 있냐. 아, 아무 의미 없다.
음, 그래. 자, 야, 정말.
그래서 가장 확실한 건 이거야. 목표가 대비해서 쌀 때
음.
그때 사면 된다. 지금이 그렇다.
심플하잖아.
너무, 너무 심플하다. 어.
뭐 어려울 거 있나? 그리고 존버한다. 존버. Happy New Year다.
그래, 연말 말 잘해라. 고생했다. 응, 응.
요요. 음.